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함께 서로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이 눈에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이 눈이 보기엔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아멘. 세상 살아가기 힘들지만 아버지 한 분만을 바라본다면 저희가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 한 번 더 함께 찬양할 건데요. 힘차게 같이 찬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목소리 높여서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아멘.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걸어가세. 우리의 목소리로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걸어가세. 눈과 귀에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눈과 귀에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할렐루야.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함께 기쁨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진리의 힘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선한 사역 위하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다시 찬양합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선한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아멘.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 부탁하신 말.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동서남북 어디나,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저희가 빛의 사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릴 사랑하셨네. 죄인을 끝까지 사랑하셨네. 어둠 속 빛으로 찾아오사 영원한 그 사랑 보여주셨네. 어둠이 온 땅을 덮을지라도 그 빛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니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세상 향해 그 빛을 비추라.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열방 향해 그 빛 비추라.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릴 사랑하셨네. 죄인을 끝까지 사랑하셨네. 어둠 속 빛으로 찾아오사 영원한 그 사랑 보여주셨네.
예수님 우릴 사랑하셔서 당신의 것처럼 삼아주셨네. 어둠 속 빛으로 찾아오사 우리로 세상을 비추게 하네. 어둠이 온 땅을 덮을지라도 그 빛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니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세상 향해 그 빛을 비추라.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열방 향해 그 빛 비추라. 일어나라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세상 향해 그 빛을 비추라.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열방 향해 그 빛 비추라. 아버지 품으로 그분의 집으로 어둠을 밝히는 영원한 빛으로 모두 다 나아가 생명을 얻으라. 예수는 온 세상 참 빛이 되시니 아버지 품으로 그분의 집으로 어둠을 밝히는 영원한 빛으로 모두 다 나아가 생명을 얻으라. 예수는 온 세상 참 빛이 되시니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세상 향해 그 빛을 비추라. 일어나 그 비추라. 온 열방 향해 그 빛 비추라. 일어나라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세상 향해 그 빛을 비추라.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열방 향해 그 빛 비추라.
아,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하고 이 세상의 그런 염려나 그 모든 것들에 저희가 크게 보는 게 아니라 그것보다 더 위에 계시고 그것들 모든 것들을 덮으실 수 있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께만 집중하길 원한다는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도 이 시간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청년들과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정말 예배드리는 동안 아버지 한 분만을 바라보길 원하며 그 모든 것들 위에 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어, 심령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어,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어, 당신이 거하실 그 장소로 저희를 삼아주실 것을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이 악한 세상에서 그 악함 속에서 그 악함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악함이 짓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악함을 능히 이기고 나아갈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빛 비추라. 온 세상 향해 그 빛을 비추라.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열방 향해 그 빛 비추라.
우리를 사랑하사 언제나 귀 기울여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주님, 거룩한 주일에 세상 허울을 벗고 주님 보좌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는 곳곳 제단을 쌓은 아브라함처럼 정성을 다해 주님께 산 제사 드리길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싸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한 주간 우리가 지은 많은 죄를 회개합니다. 세상 것을 사랑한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에 휘둘리며 자신의 힘으로 아등바등 붙든 우리의 교만함을 용서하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알고 지은 죄, 미처 알지 못하고 지은 죄들까지도 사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주님을 믿고 사랑하며 거친 세상 풍파 속에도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에덴 동산과 유치부부터 우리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믿음의 다음 세대가 주님의 말씀 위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하옵소서. 장학 헌금으로, 사랑 헌금으로 그들이 장성하여 주님의 신실한 일꾼이 되고 세상에 나아가 주님의 뜻대로 쓰이게 하소서. 오십 주년 맞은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전 예배가 더욱 회복되고 성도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한다는 우리 교회 비전을 실천하면서 살도록 해주시옵소서. 오십 주년 넘어 백 주년 그 이상까지도 주님의 뜻을 세상에 전파하고 주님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속회 모임을 통해 성도 간 아름다운 교제로서 믿음의 삼겹줄을 든든히 세워주시고 몸과 마음이 아픈 이는 주님의 은혜 속에서 건강을 회복하도록 하옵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과 기근 속에서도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눈물 어린 기도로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신 주님, 위정자들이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이끌도록 하옵소서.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주향함 찬양단의 귀한 선율과 예배를 위해 봉사하는 여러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건강, 가정, 일터 위에 주님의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감사는 기적을 일으킨다는 제목으로 설교해 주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충실한 종이오니 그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능력을 충만히 주시며 영과 육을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그 입을 통해 나오는 주님의 은혜로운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운 힘을 얻어 세상에 나아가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게 하옵소서. 알파 오메가 되시는 주님, 이 예배의 처음과 끝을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을 구하오니 은혜로 우릴 감싸소서. 성령의 향기로 우릴 새롭게 하니 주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신약 삼백이십구 페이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우리 이 시간 마음을 드리는 심정으로 예물 봉헌하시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